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아멘. 일산에서 목회하시는 어떤 목사님이 군대에서 실제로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그 목사님께서 전방에서 군 복무를 하던 시절 하루는 훈련을 하다가 쉬는 시간에 고참 한 명과 함께 네잎 클로바를 찾으러 근처 수풀로 들어갔답니다. 한참을 쭈그리고 앉아서 네잎 클로바를 찾는데 잘 보이지 않아서 일어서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옆에 있던 고참이 목사님을 향해 소리를 질렀답니다. 야, 일어나지 마. 지뢰야, 지뢰. 너 발밑에 지뢰 있어. 움직이지 마. 잘못하면 죽어.
너무나 놀라고 당황한 목사님이 발밑을 보니까 정말 지뢰 모양의 쇠붙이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순간, 야, 지뢰를 밟았구나. 인생이 이렇게 비참하게 끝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러니 목사님도 고참도 어쩔 줄 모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려버렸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서 진정이 되었을 때 고참이 소대장에게 보고를 하고 소대장은 급히 상황실에 연락을 했답니다. 그러자 금방 사이렌이 울리면서 전 부대가 비상에 걸렸답니다. 얼마의 시간이 지나자 연대 본부에서 파견된 지뢰 제거반이 도착을 했답니다. 지뢰 제거반이 한참 심혈을 기울여서 지뢰를 파고 들어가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야 임마, 이거 소세지 깡통이잖아. 그 목사님은 지뢰를 밟은 게 아니라 녹슨 소세지 깡통을 밟았던 것이었습니다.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진 것이지요. 그 일로 인해서 고참과 목사님은 완전 군장을 하고 일주일 동안 연병장을 돌았답니다. 그런데 연병장을 돌면서 고참과 자신의 반응이 너무나 달랐답니다. 고참은 멍청한 쫄따구 때문에 일주일이나 군장을 돈다면서 계속 투덜거리고 불평을 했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은 자기가 죽지 않고 멀쩡하게 살아서 군장 도는 게 너무나 감사했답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내 싱글벙글 웃으면서 연병장을 돌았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사람 목숨보다, 사람 생명보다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지요. 아무리 고단하고 힘들어도 지뢰를 밟지 않고 살아난 군인은 행복하게 군장을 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수천억 재산을 가졌어도 말기암에 걸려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람은 전혀 행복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내 자식이 서울대에 붙고 대기업에 들어갔어도 며칠 후면 죽을 사람은 마음이 답답하고 암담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세상에 자기 목숨과 자기 생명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라서 자기 목숨을 걸고 하는 말은 절대 거짓일 수가 없습니다. 자기 생명을 걸고 하는 말은 결코 허튼 소리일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 자기의 목숨과 생명을 걸고 어떤 말을 한다면 그 말은 세상이 두 쪽 나도 틀리지 않는 분명한 사실이요 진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이 말은 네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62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요 세상을 심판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상황은 절대 편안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목숨과 생명을 걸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요 세상을 심판할 하나님이라고 말하게 되면 그 말로 인해 십자가의 처참한 형벌을 받고 죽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은 절대 거짓일 수가 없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사실이요 진실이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한창 창궐할 때 대구에 있는 신천지 집단에서 코로나가 크게 확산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일로 신천지라는 이단 집단이 사회 전면에 드러나고 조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신천지의 교주였던 이만희가 공식 석상에 나와 자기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부정했습니다. 하지만 이만희는 신천지 집단 안에서 스스로 보혜사요, 이긴 자요, 하나님이라고 공공연히 떠들어 왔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온 나라가 신천지를 지탄하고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공식 석상에 나와 자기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그동안 자신이 했던 말을 스스로 부정했습니다. 자기는 신천지의 총회장일 뿐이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누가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다. 누가 자기를 예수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고문을 가하지 않습니다. 그냥 정신 나간 사람이구나, 종교 사기꾼이구나, 그 정도로 생각하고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을 국가가 나서서 죽인다면, 자기 스스로를 예수라고 주장하는 사람을 국가가 나서서 엄청난 고문을 가한다면 스스로 하나님이요 예수라고 주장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다 도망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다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가 그리스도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라는 사실을 말하게 되면 끔찍한 십자가의 형벌로 죽어야 하는 상황에서 당당하게 Yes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은 결코 허투루 들을 수 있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유일한 구원자시고 장차 다시 오셔서 만물을 심판하시고 통치하실 영원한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걸고 자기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참된 승리와 성공은 오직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사느냐로 결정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주님과 매일 동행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사람은 지금의 상황이나 형편과 상관없이 이미 승리한 사람이고 성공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만물의 주관자요 심판자이신 예수님께서 영원토록 그 사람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거부하고 스스로 주인 노릇하며 죄와 짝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며 사는 사람은 지금의 상황이나 형편과 상관없이 이미 실패한 사람이고 불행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안개처럼 잠깐 있다 사라질 인생을 다 살고 나면 만물의 주관자요 심판자이신 예수님께로부터 영원한 정죄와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시고 영원한 심판자라는 사실은 끔찍한 십자가의 형벌과 죽음 앞에서도 절대 꺾이지 않고 부정되지 않았던 불멸의 사실이요 진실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분명한 구원의 진리를 온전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 나의 구주와 왕으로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3장에서 약속하신 것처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이 복된 약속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